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이 거듭된 인사 실패는 대통령의 상식과 판단력에 의심을 갖게 합니다. 그런데 인사, 아, 제가 그래서 쭉 보니까 대통령이 우리나라에서 임명하는 자리가 몇 자리라고 보세요? 임명하시는 게? 대통령이 임명하시는 게 팔천오백 자리입니다. 그중에서 직접 행사하시는 게 국무총리, 장차관, 공기업 사장, 정부 산하기관장에서 이것도 아세요? 이 직접 행사하신 건 몇 자리신지? 인사수석님. 안 계세요? 천 자리입니다. 천 자리. 제가 말씀드릴게요. 시간이 없으니까. 천 자리인데 이걸 보좌하기 위해서 비서실이 있습니다. 근데 아까 보니까 경호실은 뭐 현황이 나와서 인원이 몇 명인지 알겠는데 비서실은 몇 명입니까? 인원이? 현황이 없어요. 비서실 저 비서실 인원 모르십니까? 제가 대통령실 인사와 관련해서 어, 책을 찾아보니까 대통령의 인사라는 책이 있더라고요. 이 책인데 이 책, 이 책에 보니까 인사, 대통령이 인사를 결정할 때 인사위원회가 구성이 돼 있더라고요. 인사위원장이 누굽니까?
네, 실장입니다.
예, 마이크 대고 계시고요. 인, 인사위원장 비서, 비서실장님이십니다.
아, 예, 실장입니다.
그리고 구성원이 누굽니까? 인사위원회.
아, 우리 예, 정무수석하고 몇 분 됩니다.
수석 비서관들인가요?
예, 민정수석하고.
그렇죠.
예.
자, 그 인, 이 인사위원회를 보시면요. 제가 이 책에서 본 건데, 인사수석이 추천을 합니다. 인사수석이 추천하죠. 민정수석이 검증을 합니다. 맞죠? 인사, 인사수석님, 어디 계세요?
예, 맞습니다, 의원님.
예. 그러면 그 인사위원회에서 치열하게 토론을 해가지고 후보자를 결정을 하는데 그 후보자 중에 적격이냐 부적격이냐를 따집니다. 그죠?
예.
근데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우병우 민정비서관 분명히 부적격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내용상. 그럼 인사위원회에서 부적격이라고 해도 대통령이 임명합니까?
비서관은 인사위원회에서 논의하는 사항이 아닙니다.
비서관은 논의 안 합니까?
네.
그럼 이거 부적격이라는 건 어디서 나온 겁니까? 신문에 나온.
그래서 신문 보도 내용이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은 인사위원회에서는 정무직 이상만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는 우병우 수석이 부적격인데 이거를 최순실이 개입을 해서 우병우, 장모, 김장자, 뭐 고영태, 차은택 같이 골프 치고 그래서 우병우를 추천을 해서 대통령이 그 부적격임에도 각종 기준에 미달함에도 채용했다. 그렇게 지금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말씀 좀 해주시죠.
그래서 신문 보도 내용은 뭐 그렇게 돼 있지만은 정확한 어? 내용에 대해서는 뭐 제가 그 내, 자세한 내용을 알고 있지 못합니다.
그러면 저 김, 문체부의 김종, 차은택, 송성각 이런 사람들도 인사위원회에서 논의 안 합니까?
어, 김종 차관 같은 경우에는 뭐 정무직이니까 인사위원회 그 심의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미해서 적격으로 했을 것이다.
왜냐하면 나머지는 아닙니다.
예. 시간이 없으니까 좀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저는 그 야당에서 세월호 일곱 시간을 탄핵소추 사안에 넣은 거에 대해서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거는 대통령의 저 탄핵소추는 이건 대통령에 대한 공세를 위한 공세지 세월호 일곱 시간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세, 세월호 사건에 대통령은 총체적인 책임을 있지만 직접적인 책임은 없습니다. 직접적인 책임은 현장 대응 능력의 문제에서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 지금 대, 대통령은 노셔도 돼요. 일곱 시간. 아, 아무것도 안 하죠. 인사만 잘해주시면, 현장 책임자만 잘 임명해 주시면 대통령은 그냥 노셔도 됩니다. 그 전두환 정권 때 경제가 왜, 왜, 왜 됐냐? 대통령이 관심 없으셔서 잘 된 거예요. 김재익 수석이나 이런 사람들 잘 임명해서 된 거예요. 그리고 임진왜란 때 선조가 전쟁하는 거 아닙니다. 이순신 장군이 전쟁하는 거예요. 잘 임명만 하면 돼요. 그러면 제가 문제를 제기하는 것은 대통령이 그러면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이천십삼 년 삼월에 세월호가 취항했는데 이천십삼 년 삼월에 여객선 안전관리에 총 책임을 지는 해양수, 해양수산부 장관을 누구를 임명했느냐 하는 거예요. 제가 이 책을 보니까, 이 책을 보니까 뭐라고 돼 있냐면 부활된 해양수산부의 초대 장관으로 윤진숙 본부장이 낙점되었는데 이는 해양수산 분야에 종사하는 많은 사람들을 멘붕에 빠뜨렸다. 대통령은 흙속의, 흙 속의 진주를 발견했다고 하지만 수십 년간 이 분야에 종사해온 사람들 입장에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인사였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때 보면 국회에서도 이 윤진숙 장관 부적격, 여당도 부적격, 여론도 부적격해서 자격 자질 논란이 심했어요. 근데도 대통령이 고집스럽게 임명을 해갖고 국민들이 안 된다고 하는 그 사람만 골라서 인사를 했기 때문에 이 세월호에 대한 관리 감독이 안 된 거예요. 그리고 해경청장이 제대로 군안을 못한 거예요. 그런데 해경청장을 배 한 번도 안 타본 사람을 해경청장에 임명하니까 이게 제 역할을 합니까? 대통령 노셔도 돼요, 일곱 시간. 그런데 왜 제대로 자격과 자질을 갖춘 사람들을 적재적소를 골라서 임명해주지 못했느냐. 이거에 대한 아쉬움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실장님이나 인사정리 한번 여기에 대해서 말씀.
음, 나한테 묻는
예, 답변하세요.
네, 저는 뭐 그 대통령의 인사권 행사를 실무적으로 그 보좌하는 위치에 있습니다. 전 그 윤진식 장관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청와대 들어오기 전에 일이긴 하지만은 아무튼 앞으로도 그 보다 그 적재적소에 유능한 인물이 발탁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아, 저, 저, 발언 시간을 이렇게, 발언 시간을 이렇게 제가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예. 아니, 발언 시간 아까 안 드렸어요. 예. 자, 위원님 여러분들, 자, 위원, 위원님들, 위원님 상호들, 위원님들 질의 시간에는 그 질의 내용을 존중해 주시고, 다음에 여러분들, 다음은 여러분들 질의 시간을 통해서 반박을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니, 아니, 아까, 자, 효율적인 의사 진행을 위해서 계속해서 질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더불어민주당 도종환 의원님 질의하여 주십시오.
흥덕
아, 참, 그, 이름, 그러면은, 저, 안 돼. 자, 나중에 하세요. 발언하십시오.
네,
도종환 의원님.
청주흥덕 도종환 의원입니다. 세월호 일곱 시간에 대해서 한광옥 비서실장께 묻겠습니다. 청와대는 세월호 당일 이것이 팩트입니다 라며 해명한 바 있죠. 그렇죠?
네.
해명 자료에 나와 있듯이 안보실이 여객선 침수를 확인한 것이 아홉 시 이십사 분입니다. 맞습니까?
대답 안 하시네요. 이때부터 적극적인 조치를 취했다면 사백칠십사 명을 다 구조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맞습니까? 실장님 대답해 보세요.
그, 저, 양해해 주시면,
실장님이 대답하세요.
아, 양해해 주시면,
아, 양해할 수 없어요. 실장님 대답하세요. 또 묻겠습니다. 대통령이 외교안보수석실로부터 서면 보고 받은 게 아홉 시 오십삼 분이죠.
그저, 일정을 좀
이 자료, 이거 청와대에서 이것이 팩트입니다라고 해명 자료 띄웠기 때문에 여-, 여쭙는 거예요.
음.
맞습니까?
저희가 그, 어,